오늘의 주인공 펄기아를 모시겠습니다. 안녕하세요 펄기아님.
안녕하세요.
근데 마스크는 왜 하셨나요?
코로나에 민감해서.
어우, 인형 같으신데 마스크를 쓰셨네?
아니요, 저 인형 아니에요. 저
아, 살아계신 거예요?
네, 살아계세요.
아우, 그렇군요. 자, 펄기아에 맞게 스페이스저글러 한 박스 샤크와 함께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랜만에 한 박스 깎아. Go go!
불편한
원래 첫 판은 꽝이야.
인정합니다. 아니?
지금 세 번째, 네 번째. 요즘 아빠가 똥손에 다 아빠 나왔어, 다 써. 오, 되게, 이야, 되게 이쁘다. 뭔지 알아, 이거? 이야.
<gasps>
슈퍼 레어. 오, 야, 엄청 이쁘다, 근데. 오.
그걸 처음부터 뽑으면 어떡해요. 지금 그러니까 지금 시청자분들 다 나가는 소리 들려요.
야, 어찌됐든 나는 기분 좋아.
지금 안 들려 소리 지금?
그래서 내가 준비를 했지. 야,
이건 지금 까도 소용이 없어. 이걸 지금 까면은 조회수가 지금 안 나와.
내가 준비를 했지.
잠깐만, 이거 고대팩이잖아. 그럼 우리 펄기아의 딱 기운을 또 받아서.
자, 아유, 한 팩만 까.
이거 우리 다 까?
<laughs> 아유, 빨리 한 팩 골라.
그걸 그냥 깐다고?
그럼 나왔어. 아,
이거 한 팩에 얼마인데?
한 팩에 500원.
아니야, 더 비싸.
나 500원 주고 샀는데?
아빠가
<laughs> 어? 야! 얘 이거 봐봐. 아빠 구경 좀 시켜줘. 나 한 번도 못 봤어.
미치겠다.
야, 거대야.
말하지 마, 말하지 마. 칭칭이.
야, 어디 너?
빨리 포장.
야, 근데 우리는 초반부터 계속 좋은 게 나오네?
아빠 재포장.
대박.